미납요금을 당장 해결할 수 없다면 무리하지 말고 일단 휴대폰부터 살려보세요. 휴대폰 요금을 미납하면 통화, 문자, 데이터가 모두 정지되는 것은 물론 알뜰폰을 포함한 모든 통신사에서 개통이 제한됩니다. 모든 통신사의 연체 이력이 공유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방법은 있습니다. 본인 명의로 정지폰 그대로 10분 안에 개통 가능합니다. 오늘은 당일 바로 선불폰 개통하는 가장 빠른 방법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리점 방문할 필요 없이 앱으로 셀프 개통을 신청해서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즉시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문의하세요. 선불폰은 요금을 먼저 충전해서 사용하는 방식이라 후불요금제처럼 연체가 생길 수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신용불량자, 개인회생 중인 분들, 기존 통신사 요금 미납으로 정지된 상태여도 본인 명의로 개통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이해하기 쉽게 비유하자면 후불요금제가 신용카드, 선불요금제는 체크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셀프 개통 전에 미리 체크하세요. 본인 인증서는 있는가? 비대면이기에 명의자 확인을 위한 장치로 인증서가 필요합니다. 카카오, 토스, 네이버, 국민, 신한, 패스 이 6가지 인증서 중 하나가 필요합니다. 인증서가 없다면 셀프 개통은 불가합니다. 인증서가 없는 분은 바로 카카오톡 채널 선불폰픽으로 방문 예약을 문의하시면 계신 곳에서 가까운 선불폰 대리점을 예약해드리겠습니다. 신분증 들고 잠깐만 방문하시면 10분 안에 개통을 끝낼 수 있습니다. 정지폰 통신사는 어디인가? 알뜰폰 통신사인 엔텔레콤 선불 유심은 모든 정지폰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허나 공식이 있습니다. 이대로만 체크하세요. KT 미납폰은 LG 선불 유심으로, LG의 SKT 미납폰은 KT 선불 유심으로 개통하세요. 말씀드린 두 가지를 모두 체크했다면 셀프 개통을 위해 선불 유심을 직접 구매해야 합니다. 엔텔레콤 선불폰 유심은 두 가지입니다. KT망은 KT 바로 유심 모델이고 이마트24, CU, GS25 편의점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LG망은 모두의 원칩 모델이고 이마트24 편의점에서 단독으로 판매 중입니다. 유심 가격은 두 모델 모두 8,800원으로 동일합니다. 이제 개통 절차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순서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먼저 엔텔레콤 멤버십 앱을 설치하여 실행합니다. 바로 유심을 구매하셨다면 K망, 모두의 원칩을 구매하셨다면 L망입니다. 신규 개통을 선택하고 이용 동의에 전체 동의합니다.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를 입력합니다. 2293821입니다. 개통 대리점 코드 번호이니 정확하게 입력하세요. 이어서 선불 버튼, 그 다음 본인 인증을 완료하세요. 개통자 정보 입력, 새로 사용할 휴대폰 번호를 선택합니다. 사용하고 싶은 번호 끝에 네 자리로 조회해서 조회된 번호 중 하나를 예약하는 겁니다. 이제 요금제 선택 단계입니다. 요금제는 기본 1, 396 10.3기가 무제한, 459 20.3기가 무제한, 770 완전 무제한 요금제 중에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참고할 부분, 396 459 요금제는 신규 개통할 때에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다른 요금제 선택 후에 이 두 가지 요금제를 설정할 수 없으니 10기가 이상 데이터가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이름과 서명까지 입력하고 신청을 완료합니다. 앱에서의 신청 후에 카카오 채널 선불폰 픽으로 이름과 신청한 통신망을 메시지로 보내서 개통 승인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개통 완료 안내를 받으시면 유심을 휴대폰에 장착하여 인식시키고 요금 충전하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개통된 번호로 멤버십 앱의 인증을 받으면 이 앱에서 실시간으로 잔액, 데이터, 통화, 문자 사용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요금 충전도 앱에서 바로 가능하고요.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휴대폰 요금 미납으로 정지된 상태라도 선불폰이라면 본인 명의로 정지폰까지 그대로 오늘 바로 개통 가능합니다. 유심 종류만 정확하게 고르고 인증서만 준비하면 셀프로 빠르게 개통할 수 있습니다. 혹시 진행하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이나 카카오 채널 선불폰 픽으로 문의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